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구월 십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사십육 분 십구 초 지나고 있는데, 지금 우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이렇게 다시 한번 인위적인 하락이 나와주면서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쓸어담는 구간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다 보니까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페이크에 속으셔가지고 괜히 가지고 있던 물량들을 여기다 던져버리시진 않을까 제가 걱정이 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부랴부랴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난 구월 오일에도 이렇게 긴급 라이브 방송 통해서 아직 추가 매수 안 하셨으면 지금 자리에서 싹 다 쓸어 담으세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세력들 세력질에 당하지 않고 오히려 이걸 역이용하실 수 있게 정확하게 알려드렸었는데, 자, 요거 보시면 정말로 귀신같이 여기서 싹 다 쓸어 담으시라고 말씀드렸던 날이 구월 오일 딱 이날인데, 정확히 하락은 여기에서 멈춰주면서 바로 다음 날부터 이렇게 상승 나와주더니 제가 이렇게 단 이틀 만에 사십 퍼센트 넘는 엄청나게 큰 수익 전부 다 챙겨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걱정은 하덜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돈은 저절로 복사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럼 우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이거 세력들이 앞으로 언제 올리고 언제 다시 빼버릴지 제가 이번에 두바이에서 새롭게 입수한 세력들의 스케줄을 토대로 확실하게 알려드리면 앞으로 딱 삼 일 안에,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까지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이게 이제 단기 폭등의 신호탄 되겠습니다. 자, 이 폭등의 신호탄 자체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연스러운 상승 절대로 아닙니다. 자, 세력들이 만드는 인위적인 단기 폭등이다 보니까 요거는 진짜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해야 하냐면 어차피 이런 걸 만드는 주체 자체가 이 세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력들 스케줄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런 거 보게 되시면 이 아래꼬리 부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추세가 다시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더 갈 줄 알고 여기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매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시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기만 하는 이 한 명의 피해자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니까 이번에는 꼭 스케줄 확인하시고 요런 피해자가 아닌 요런 승리자가 되는 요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에서 차트 분석까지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지금 상장된 지 일주일도 안 된 상황이다 보니까 요거 차트 봐도 뭐가 전혀 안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뭐 나는 루트고 나발이고 그냥 빠르게 세력 일정만 좀 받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에다 적어놓은 대로 딱 요렇게 하셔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늦어도 한 시간 안쪽으로 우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스케줄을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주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 간 다음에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 구월 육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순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라는 말입니다. 자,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거 쉽게 한번 설명드리면 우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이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언제 얼마에 어떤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이런 신규 상장 코인에 한정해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스케줄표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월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일정을 전부 다 보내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남들 돈 버는 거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처럼 코인 이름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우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